작년 한 해 기준으로 저희 문화정보도서관에 사십일만 삼천이백구십오 명의 주민들이 오셔서 대출 반납도 하시고 프로그램 이용도 하시고 그리고 여기 일반 열람실에서 개인 학습도 하시고 멀티미디어실에서 디비디도 보시고 인터넷 강의도 받으시고 이런 활동들을 하셨고, 그래서 하루에 평균 팔백사십삼 명의 주민들이
이렇게 영어로 된 책은 애들이 잘 읽을 수 있을까?
내용이 아주 좋아요.
네,
마스크나 좀 이런 거 하지 말고.
방역단 먼저. 방역단은 다섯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방역단 분들은 도봉구 내에 있는 학원 및 학원 어린이집, 유치원을 전체 오전과 오후에 나눠서 방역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어제까지 스물일곱 곳의 학원이랑 어린이집을 방역 작업을 했습니다.
재개장을 하면 지금 환불했거나 하는 사람들이 비어 있으니까 다시 모집을 해야 되는 시간이 또 필요하겠네요.
네.
그거를
근데 안 보이는 발표가 있을 예약하셔가지고 분들은 이미요. 이미 그러니까 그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일주일에 후에 다시 개방을 할 겁니다.
기간이 이제 또 코로나 바이러스 이 어, 사태가 기간이 연장됐을 때에 대한 종합 대책, 이것도 이제 염두에 둬야 되는 거예요.
염두에 둬야죠.
그리고 현재 더 중요한 것은 그 시설관리공단 산하에 있는 모든 그 시-, 업체들, 시설들에 대한 어, 또 방역이라든지 이런 시스템들이 그때그때 달라지고 하는 게 아니고 사전 계획에 의한 매뉴얼을 짜서 대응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철저히 만전을 기해서.
네.
여자 탈의실에 들어오세요.
잘 바꿨네.
아,
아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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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이 뜯어져 있어가지고 이게 되겠어 지금. 휴강 기간에 이걸 다 고쳤어야지 이거.
청소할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동네 업자들 다 망하니까 동네로 가라고.
국가유공자예요. 누가 좀
그러니까 요즘 젊은 엄마들은 아이를 데리고
에이피피 하는 거야? 아니면 여기 지금 다 그러더니 저거
아, 아,
이렇게 사람들이 있는데 이번에도 교육지원과에서 요리교실 한다고 또 막.
활용한 거죠.
이게 풀 사람 하나밖에 없는 거야. 그럼 많이 저기 대형.
네, 지금 어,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전체 음, 국민들의 활동이 멈춰있는 상태고, 그리고 다양한 시설들이 멈춰있는 이런 과정 속에서 향후에 그러면 이 사태가 종결될 때 어떻게 마무리를 하고 이것을 어떻게 다시 운영을 할 건지, 그 점검 태세가 어떻게 돼 있는지, 또 지금 현재는 어떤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좀 점검해보고자 왔는데, 어, 상당 부분 뭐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부족한 부분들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제가 지적도 하면서 향후에 이제 주민들의 일상생활의 복귀에 어, 만전에 어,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시설들을 지금 잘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나왔고 그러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 이제 곧 이 코로나십구가 종식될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 같이 힘내서 어, 마무리까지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전, 국민 여러분 모두 다 어, 건강하시고 보건 환경 어, 더 열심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힘냅시다.